매일 설교 11월 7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빌레몬서 1장 13절에서 25절의 말씀으로 환대로서의 사랑이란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환대는 어떤 점에서 사랑이라 부를 수 있습니까? 내가 받았던 최고의 선물은 무엇이었습니까? 최고의 환대는 언제였습니까? 그 공통점은 무엇이었습니까? 어쩜 그리 내 마음을 알아줄까 싶을 때가 아니었습니까? 첫째로 형제 관계를 넘어서입니다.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형제 이상으로 여기도록 부탁합니다. 그를 용서하여 형제로 여기는 것만도 큰 진전인데 그보다 더하여 그를 바울과 같은 동역자로 여겨달라고 합니다. 그의 출신과 학력과 잘못된 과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 사용하시는 현재를 부정해서는 안 됩니다. 있는 그대로 사역자를 평가하지 못하게 하는 우리의 선입견은 무엇입니까? 다음으로 물질적인 계산을 넘어서입니다. 혹시 오네시모를 용서하는데 그가 입힌 경제적인 손실이 걸림이 된다면 바울이 대신 지불해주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바울은 빌레몬이 바울에게 진 영적인 빚도 생각하도록 해줍니다. 현실적인 배상을 무시하지 않되 그것을 넘어서 값없이 받는 영적인 선물을 생각하여 세상의 계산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의례적인 환대를 넘어서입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나가 골로새를 방문할 때 숙소를 마련해달라고 요청합니다. 하지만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하지 않고 바울의 청을 거절한다면 이 방문이 성사되고 근사한 숙소가 마련되더라도 즐거운 만남은 되지 못할 것입니다. 진정한 대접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시인 정현종 씨는 진정한 환대는 상처받은 마음을 더듬어 보는 바람을 흉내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바울의 마음을 헤아려 복음에 근거한 그의 권면을 수용하여 사랑의 혁명을 만들어낸다면 그야말로 최고의 환대가 될 것입니다. 사랑은 여러분, 사랑은 그의 사람의 과거를 잊고 현재 있는 그대로 수용하는 일입니다. 환대가 사랑입니다. 샬롬.